미분가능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xy에 대하여 fx 플러스 y는 fx 더하기 fy 더하기 x제곱 y 더하기 xy제곱 더하기 사엑스와이를 만족시키고 f prime 일이 이십삼일 때 f prime x의 최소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. f prime x를 한번 구해 볼게요. limit 정의입니다. 자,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 x 플러스 h 빼기 fx. 자, 이렇게 되겠죠? limit h가 영으로 갈 때. 여기서 요 정의를 이용을 합니다. 요거. 요거 나눠보면요. 자, 요거 xy니까 요거 h를 y로 생각하면 돼요. 그래서 fx 더하기 그다음에 f의 h 더하기, 자, 이거 앞에 거 제곱에 뒤에 거. 그러니까 x제곱 h. 그 다음에 이거는요, xh제곱 더하기 사엑스에이치 네, 마이너스에 에프엑스죠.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요 에프엑스가 사라지죠. 이렇게 사라지고, 자, 나머지만 다시 써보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h 이렇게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요거 h로 나누면 x제곱, 그 다음에 요거는 xh, 그 다음에 요거는 사엑스 이렇게 나옵니다. 음. 그래서 h가 영으로 가면요, 일단 요거 x 곱하기 h는 영 사라질 거고요. 그 다음에 요 x는 h하고 상관이 없죠. 요거는 그냥 그대로 나올 거고요. 자, 요것만 다시 한번 써볼게요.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h 이렇게 볼 수 있어요. 근데 자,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주어진 게 f prime 일은 이십삼이라고 했습니다. 일, x에 일 대입했을 때 이십삼이 나와야 돼요. 그럼 일을 대입해 보면 일 더하기 일, 이 되죠. 아, 요거 지금 사엑스네요. 잠시요. 사엑스니까 일 대입하면 오 되겠죠. 자, 오 대입하면은 나머지, 자, 이 부분이 십팔이 돼야지만이 더해서 이십삼이 됩니다. 그래서 이 값이 십팔이라는 거 알 수 있어요. 따라서 f prime x가 x제곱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십팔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문제가요, 얘 최소값, 요거 이차함수입니다. 요거의 최소값 구하는 거는 요거 완전제곱 바꾸면 되겠죠. X 플러스 이의 제곱 되고, 요거 사 더하기 십사니까 플러스 십사 이렇게 해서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최소값 십사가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